자, 사장님 미남이시네? 최 이사한테 얘기 좀 들어보셨어요? 그럼 김 사장님 들어서 아시겠지만 한국에서 밖으로 나가는 배들 중에 나를 안 통하는 배는 없어요. 뉴스 보니까 지금 부산에 있다던데. 걔가 왜 거기 갔겠어요? 걔는 나한테 안 들킬 수가 없거든.
알겠습니다. 그렇게 하시죠.
아, 하시겠다고.
그런데 지불은 나눠서 해드릴게. 계약금으로 반, 일 끝내고 반.
갑자기 왜 이러실까?
그게 맞아요.
일 끝나고 말 바뀌면.
우리 사정 아시잖아.
알겠습니다. 그럼 믿고 일 진행합니다. 자.